영서 산간에 해발 사백 미터쯤 되는 중고랭지에 위치한 성황림의 오월 후반기는 본격적으로 짙어진 녹음 속에 층층나무와 고추나무의 뒤를 이어 노린재나무와 백당나무, 고광나무 등이 드문드문 독립개체로 흰 꽃의 향연을 이어가는데요. 오늘은 비광, 똥광보다 한 차원 높은 빛으로 주변 풍광을 밝히는 고고하고 기품 있는 고광나무 이야기입니다. 딱히 식물에 관심을 가지지 않는 분들도 일상에서 많은 나무와 풀꽃의 이름을 들어왔겠지만 고광나무는 왠지 그리 친숙한 느낌의 이름은 아닐 텐데요. 알고 보면, 자세히 보면, 오래 보면 볼수록 아름답고 매력 있는 나무이자 꽃입니다. 범의 귓가에 낙엽지는 작은 키나무인 고광나무는 같은 과의 관목성 나무인 물참대와 말발도리와 함께 봄을 보내고 여름을 부르는 뻐꾹새가 우는 시기에 흰 꽃을 피웁니다. 네 장의 넓은 꽃잎이 특징인 고광나무의 꽃은 올망졸망한 느낌을 주는 말발도리 속의 꽃들과 달리 꽃망울부터 큼직하고 균형 있는 배열로 시원스런 느낌을 주는데요. 만개한 꽃과 꽃망울이 한 꽃대에 매달려 순차적으로 피는 지속성을 가진 것도 고광나무가 가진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고광나무를 동북산매화라 하여 열매와 뿌리를 치질에, 꽃은 신경계통의 강장제 또는 이뇨제로 쓰인다고 하고요. 잎에서 오이 냄새가 나서 오이순나무라 부르기도 하고 어린 순을 나물로 먹을 수 있다고도 합니다. 또한 꽃을 비비면 거품이 나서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머리를 감는 용도로 사용하기도 했으며 향이 좋아 향수나 향초의 원료로도 이용했다 하니 이미 정원의 관상수로 키워지기 이전에 이미 다양한 용도로 생활 속에 스며들었던 식물입니다. 이 나무의 속명인 필라델푸스는 이집트 왕의 이름이고 종소명 슈랭크도 사람의 이름에서 기인했다 하니 어쩌면 인류의 문명 속에 더 많은 역할이 있었던 나무인지도 모르겠네요. 여기서 잠시 팩트체크에 들어가 봅니다. 고광나무의 순이나 잎에서 강한 오이 냄새 나는 거 맞고요. 꽃을 비비니 거품이 일고 향이 좋아서 비누 대용으로 쓸 수 있겠네요. 향은 강하기보다는 은은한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어릴 적에 돌아치던 고향 산천에 귀향해서 같은 무대에서 인생 삼막을 보낼 수 있도록 오두막집을 물려주신 낭구아재의 어머님께서는 평소 꽃을 좋아하셔서 오랍들의 각종 꽃을 가꾸시곤 스스로 꽃대걸이라 칭하시며 만족해 하셨는데요. 작약꽃, 백일홍, 구절초 등 풀꽃 일색인 그 중에서 하얀 꽃이 피는 나무를 한 그루 가꾸어 놓으시곤 이게 쇠영꽃나무란다 하시며 소중하게 돌보시곤 했어요. 어느 시기에 나무 공부를 하다 보니 고광나무의 다른 이름 중에 쇠영꽃나무가 있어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게 되었는데요. 쇠영은 꽃이 피었다 지듯 번성하고 쇠퇴하는 일이 서로 바뀐다는 영고 성쇠에서 온 말이니 봄 한때 빛날 땐 눈이 부시도록 아름답지만 꽃이 지고 나면 존재감 없이 잊혀져 아 옛날이여가 되고 마는 이 꽃나무에서 인간사 삶의 길에 겸양의 덕이라도 암시하려던 것이었을까요? 고광나무. 제게는 유년시절 속이 빈 물참대나무와 비슷해서 피리를 만들려고 꺾어 들었다가 구멍이 없어 집어던지기도 했고, 마주난 가지의 각도가 백이십 도쯤으로 세 개를 맞대면 축구공의 절묘한 육각형 무늬가 되던 놀이의 나무이자 꽃대골 속에 사시던 어머니께서 겸양지덕의 가르침으로 남기신 오랍들의 꽃나무. 현재의 상황에 취해 거들먹거리는 오늘날의 군상들에게 천오백 년쯤 전에 도연명이 일갈한 음주시 속 영구 성쇠의 일부를 옮기며 쇠영꽃이라 부르는 고광나무 이야기를 마감해 봅니다. 쇠영 무정제니 피차 갱공지라. 영고 성쇠는 정해져 있지 않으니 서로 바뀌어 가며 공유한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힘내서 다음 영상 만들겠습니다.